여러분은 2017년 겨울을 기억하시나요? 그때 암호화폐 시장 진짜 불타올랐었죠? 비트코인이 2천만 원을 뚫고 올라가고 알트코인들은 하루가 다르게 몇 배씩 뛰던 시절, 주변에서도 나 이번에 코인으로 인생 바뀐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게 바로 리플이었죠. 처음엔 사람들이 잘 몰랐습니다. 은행 송금, 해외 결제 이런 말 들으면 딱 와닿지도 않고 그냥 지나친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근데 몇 달 뒤 어떻게 됐을까요? 리플이 단숨에 수백 배 상승을 했습니다. 조금만 넣어도 억대 수익이 나왔고 길거리에서도 술자리에서도 온통 리플 얘기가 들리던 시절이었죠. 근데 그 다음은 혹독했습니다. SEC 소송, 규제 이슈, 가격 폭락. 버티지 못한 사람들은 떠났고 남아있던 사람들은 내가 왜 그때 안 팔았을까 몇 년을 후회하며 버텨야 했죠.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비트코인도 똑같았습니다. 몇 번씩 무너졌다가도 결국 더 크게 치고 올라가면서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리플을 둘러싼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ETF 승인, 제도권 진입, 글로벌 송금 시장 확대. 이번엔 예전처럼 투기가 아니라 진짜 제도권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흐름이라는 거죠. 만약 리플이 다시 날아오른다면 그건 단순한 꿈이 아니라 준비된 흐름, 거의 필연에 가까운 움직임일 겁니다. 저도 이 시장을 오래 지켜봤는데 수많은 코인들이 나왔다 사라지지만 끝까지 살아남는 건 기술 있고 신뢰받는 코인뿐이더라고요. 그리고 리플은 분명 그 조건을 갖춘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건 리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17년의 리플처럼 아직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미 날개를 달고 있는 코인들이 지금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시면 그때 리플을 샀던 소수의 사람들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지금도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숨은 코인이 있다면 이번엔 우리 차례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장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면서 마지막엔 수십 배 성장 가능성이 있는 특별한 코인까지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위험한 모험도 수십 년간의 고된 노동도 없이 지금 가진 소중한 돈을 꾸준히 그리고 안전하게 불려가는 방법. 꿈 같은 얘기 같죠? 그런데 그 꿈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MIT 수학자이자 미국 국가안보국의 암호해독가 출신. 그리고 1978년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는 헤지펀드를 설립해 무려 34년 연속 평균 수익률 66%라는 기록을 세운 남자, 바로 짐 사이먼스입니다. 만약 그 펀드가 설립될 때 단돈 10만 원만 넣어뒀다면 지금 그 돈은 4조 6,500억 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행운이 아니라 수학과 과학이 만들어낸 필연이었죠. 그리고 지금 우리 앞에도 그때와 닮은 흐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리플 투자자분들께 드디어 반가운 소식이 왔습니다. 미국 SEC가 리플 전용 ETF 프로셔즈 울트라 XRP를 공식 승인한 겁니다. 이 상품은 리플에만 올인하는 최초의 레버리지 ETF입니다. 구조는 단순합니다. 리플이 하루에 5% 오르면 이 ETF는 그 2배, 무려 10%가 오릅니다. 이 소식에 월가는 벌써 들썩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암호화폐 시대가 열렸다는 평가가 나왔고 리플을 중심으로 자금이 몰려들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리플 ETF보다 훨씬 짧은 시간 안에 수백 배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건 여기서 다 말할 수 없습니다. 왜인지 그 이유는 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한때 모든 금융 시스템을 바꿀 코인이라 불렸던 리플, 완벽한 기술력, 정부와 은행의 관심까지 받았는데 왜 아직 그 폭발적인 순간이 오지 않았을까요? 그 해답은 의외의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무려 100년 전 아인슈타인이 남긴 비밀 수학 공식, 그리고 2003년 SEC를 충격에 빠뜨린 전설적인 투자자 앤드류 칼신 사건. 2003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불과 100만 원으로 시작해 4,300억 원을 만든 무려 43만 배 수익률의 주인공 앤드류 칼신을 기소했습니다. 그의 모든 수익은 단 2주 만에 만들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모든 거래가 예측도 불가능한 급등 종목에 정확히 들어맞았다는 사실입니다. FBI 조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2256년에서 왔다. 이후 정체를 알 수 없는 인물이 100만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그를 석방시켰고 시간이 지나자 SEC는 아예 그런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칼신은 FBI가 비밀리에 보관 중인 아인슈타인의 수학 공식을 알아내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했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생전에 자본주의의 불평등을 예견했고 그리고 그 불평등을 뛰어넘는 탈중앙화 경제 시스템을 수학적으로 설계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공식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 사람들의 심리, 그리고 주기까지 반영해 결국 권력과 자본의 집중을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 철학과 공식을 그대로 이어받은 듯한 특별한 코인이 나타났습니다. 은행도 정부도 없이 인플레이션을 자동 반영하고 수요와 공급을 알고리즘이 스스로 조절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 가치는 지켜지고 수수료는 0원, 공급량은 단 2100만 개 한정. 마치 짐 사이먼스의 정교한 알고리즘과 아인슈타인의 비밀 공식이 하나로 합쳐진 것 같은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코인은 아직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가장 먼저 살 수 있는 거래소 정보, 그리고 초기 진입 전략까지 딱 준비된 분들께만 드리려 합니다. 왜냐면 이건 퍼지는 순간 기회가 사라지는 종류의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월가의 큰손들은 눈치챘습니다. 블랙록 회장 래리 핑크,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ETF 시장에 진입했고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는 각각 도지코인, 트럼프코인으로 DEX 시장의 폭발적 성장을 직접 이끌고 있습니다. ETF, DEX, 공급 제한 코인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계산상 500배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영상에서 전부 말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께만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정보는 악용하는 업자들이 있고 모두에게 퍼지는 순간 더 이상 기회가 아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010-5517-6874. 문자 내용은 성공이라고 보내주세요. 확인 후 광고, 스팸 업자가 아닌 분들께 500배 성장 예상 코인의 이름, 거래소, 매수 매도 전략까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구독자 한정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방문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께는 선착순으로 직접 준비한 AI 자동 매매 태블릿 PC와 설정 매뉴얼을 현장에서 무료로 드립니다. 방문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방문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확인 후 현장에서 태블릿과 매뉴얼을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단 신청 인원이 많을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평생 일만 하실 건가요? 2025년 현재 비트코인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은 왜 제자리일까요? 하루 밥값, 커피값 정도만 투자해도 큰 수익을 노릴 기회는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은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하지만 당장 수익 낼 수 있는 코인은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성공 문자 보내는 것 지금 바로 하시길 권합니다. 선택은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